네, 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 메루치양식장의 이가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벌크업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벌크업 음식 네 가지를요, 과학적 근거와 양식장의 통계적 데이터로 준비했습니다. 메루치 양식장 수강생의 평균 체중은 오십오 킬로그램고요. 통계적으로 체중이 유지되는 칼로리는 약 천구백 칼로리 정도입니다. 평균적으로 벌크업이 되는 체중은 삼 개월에 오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이며 이를 위해서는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 칼로리 정도의 섭취가 필요합니다. 네 끼로 나눠서 먹는다고 가정한다면 끼니당 약 육백 칼로리를 섭취해야 하며 세 끼로 나눠서 먹는다면 약 팔백 칼로리 섭취해야 한다는 것이죠. 즉 육백에서 팔백 칼로리 위주의 음식이라면 적합하다는 말이나 사실 칼로리가 전부가 아니죠. 입이 짧고 소화력이 떨어지는 저희 같은 마른 사람들은 사실상 질적인 음식이 필요합니다. 치킨처럼 칼로리만 높은 음식이 아니라 마른 사람들이 벌크업을 할 때 적합한 다음과 같은 기준들을 세우고 음식들을 나눠봤습니다. 자, 탄수화물은요, 낮은 혈당 지수와 수용성 식이섬유 함량이 높은 음식, 그리고 단백질은 피디씨에이에이 점수와 높은 류신 함량이 포함된 것, 지방은 불포화 지방산 및 오메가삼 지방산의 비율이 높은 것, 그리고 소화적인 부분에선 식이섬유 함량과 음식의 위장 자극도를 고려했고요. 편의성적인 부분에선 조리의 간편함과 구입의 접근성, 그리고 무엇보다 가성비가 중요하겠죠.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을 고려해서 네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어, S급 탄수화물인 귀리에 에이 플러스 등급의 유청 단백질을 조합한 유동식인데요. 가장 추천하는 조합은요, 오투업의 식스티 프로틴 조합입니다. 오투업은 저희 제품이긴 하나 이 프로틴은 전혀 광고가 아닙니다. 어, 영양학적으로 둘의 조합이 가장 잘 맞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탄수화물 사십삼 그램 중 대부분이 S급 탄수화물인 귀리이며 총 단백질 사십삼 그램 중 십 그램이 식물성, 삼십삼 그램이 동물성 단백질인데 동물성 단백질이 팔십 퍼센트, 식물성이 이십 퍼센트 정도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영양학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단백질의 비율입니다. 또한 단백질이요, 일반 유청 단백질이 아닌 천천히 흡수되는 미셀라 카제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취침 직전이 아니라면 어떤 타이밍에 먹어도 무방하고 우유 단백질, 우유의 카제인 단백질, 식물성 단백질이 모두 혼합된 완벽한 구성이죠. 지방은 팔 점 오 그램 중에 포화지방이 사 점 오 그램인데 이 또한 포화지방 중 가장 높은 등급인 엠씨티 오일이 일부 구성되어 있어서 지방 자체도 꽤나 건강한 편입니다. 칼로리는 약 오백오십이 칼로리이고 일 회당 비용은 삼천삼십이 원 정도가 들고요. 어, 조합 방법은 우유 삼백 밀리리터에 오투업 두 스푼에 프로틴 두 스푼으로 드시면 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단 유동식이라서 하루 일 회까지만 섭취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조리가 간편한 닭가슴살 볶음밥의 단점은요, 다이어터들에게 포커스가 맞춰서 생산되고 있기 때문에 칼로리가 사백 칼로리 정도로 생각보다 낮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계란 후라이를 추가한다면 약 칠백 칼로리가 되죠. 이때 계란 후라이를요, 오메가육 지방산이 높은 식용유로 조리하면 절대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의 지방 섭취 실태 조사 결과 오메가삼 지방산 섭취가 상당히 적습니다. 그래서 오메가육 지방산의 함량이 높은 식용유로 조리를 하게 된다면 자칫하면 벌크업이 아닌 건강상의 위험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오메가삼 지방산 함량이 높은 들기름에 조리를 하는 게 사실상 건강한 선택입니다. 또한 최근 연구에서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세포막을 유동적으로 만들어서 근성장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일석이조가 되겠죠. 단 들기름은 발연점이 백육십 도 정도로 낮기 때문에 중불에서 계란 후라이를 조리하길 권장합니다. 칼로리가 칠백십 칼로리로 상당히 높고요. 탄수화물은 칠십일 그램, 단백질은 사십오 그램이며 피디씨에이에이 점수가 만점인 닭가슴살과 계란의 조합이라 더더욱 좋습니다. 류신 함량 또한 이 그램 정도로 류신 트리거를 일으킬 만한 적당한 양이죠. 지방은 총 삼십일 그램이고요. 이 중에서 팔십 퍼센트가 불포화 중 오메가삼 지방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비용은 약 삼천칠백 원에서 사천 원 정도 소모가 됩니다. S급 오일인 올리브 오일에 A급 탄수화물인 파스타와 A급 단백질인 닭가슴살이 조합된 칼로리도 상당히 높은 벌크업의 이상적인 음식입니다. 탄수화물은 칠십육 그램, 단백질은 삼십육 그램인데 동물성 단백질이 칠십 퍼센트, 식물성이 삼십 퍼센트 조합으로 꽤나 이상적인 비율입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에서 충분한 지방 섭취가 가능하기에 지방 함량이 높은 닭다리보다는요, 순수 단백질이 높은 닭가슴살이 조금 더 유리합니다. 지방은 삼십에서 사십 그램 정도로 높은 편이긴 하나 최근 저희가 진행한 고지방 벌크업 식이 연구에 따르면 지방 섭취가 사십 퍼센트 이내라면 안정적인 벌크업이 가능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충분히 허용 가능한 양이죠. 단 올리브 오일은요, 엑스트라 버진 등급을 사용하시는 게 영양학적으로나 산패 가능성에서 안전합니다. 칼로리는 약 칠백육십오 칼로리고 비용은 약 사천 원 정도가 소요됩니다. 가성비 최고의 조합으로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이지 않고서도 풍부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 이 강개밥의 단점은 높은 칼로리에 비해서 낮은 단백질과 식이섬유, 그리고 참기름에 높은 오메가육 지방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메루치들을 위한 강개밥 조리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쌀밥이 아닌 잡곡밥을 베이스로 해서 단백질과 수용성 식이섬유 함량을 높이고요. 계란도 개당 단백질 함량이 십 그램 정도가 되는 특란을 활용하고, 그리고 참기름이 아닌 들기름으로 오메가삼 지방산 비율을 높인다면 마른 사람들의 벌크업에 정말 최고의 음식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탄수화물은 약 육십오 그램, 단백질은 삼십오 그램, 지방은 약 사십이 그램, 칼로리는 약 팔백 칼로리 정도의 조리 비용이 약 삼천 원 정도밖에 발생하지 않는 가성비 최고의 벌크업 음식입니다. 단 들기름의 경우에는 산패 가능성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개봉 후에는 꼭 냉장 보관하시고 이 개월 이내에 섭취하는 걸 권장합니다. 네, 이상으로 많은 사람들을 위한 벌크업 음식 베스트 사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과학적 근거와 통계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선정되었고요. 메루치 여러분들의 벌크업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니 이 조합들을 참고하여서 건강하게 벌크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저희 책을 구매해보시거나 또는 메루치 양식장의 오프라인 클래스 벌크업 프로젝트에 참여해보세요. 전국 아홉 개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을 건강하게 벌크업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히 살찌는 하루 되시길 감사합니다.